외국어 학습에 대한 세계적 위인들의 생각을 다양하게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은 니체입니다. 스물네 살에 스위스 바젤 대학교 고전문학과 교수가 될 정도의 뛰어난 언어학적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한 세계적인 철학자이기도 합니다. 저는 mustudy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은 착각이다. 진실은 illusion, 착각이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환상이라는 그러한 놈이다. 진실을 원한다면 오히려 가짜를, 정확함이 아니라 불확실함을, 심지어 무지를 제안한다. 모든 정확함은, 디테일함은 단지 정신적인 부담만 준다. 그래서 우리 정신은 좀 더 깊은 진실에 사실상 접근할 수 없다. 부정확함, 심지어는 무지가 정확함보다 나을 것이다. 우리의 언어는 부정확합니다. 그래서 또한 외국어도 부정확합니다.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모든 걸 대충 불확실하게 말하고 듣습니다. 그러나 그게 가장 정확한 듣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샴푸의 보틀에 써있는 단어는 네 가지입니다. Wet hair, lather, rinse, repeat. 그러나 우리는 머리를 적시고 거품을 내고 rinse를 하고 다시 반복을 할 땐 다시 머리를 적시지 않으며, 그리고 repeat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아닌 단지 repeat just once, 단지 한 번만 반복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진 않죠. 니체가 말한 언어에 관한 이야기, 부정확함이 때로는 정확하다. 들어줘서 감사합니다.